네임펜 매직이 옷에 묻었다고요? 제거하기 힘든 극강의 난이도 네임펜 자국. 전문 세탁소에 맡겨야 하냐고요? 아니요. 도와줘요. 런드리씨 얼룩제거제. 옷 밑에 휴지를 깔아주고요. 얼룩 부분에 제품을 뿌려주세요. 톡톡톡 톡톡톡 두들겨주고 가볍게 문질러주면 지워진다, 지워져. 지워지는 거 보이시나요? 매직이 감쪽같이 지워지는 매직. 피부 자극 걱정 전혀요. 무형광증백제, 무인산염, 안정성까지 완벽합니다. 세탁기에 넣고 돌려준 후 꺼내보면 와, 서프라이즈! 완전 깨끗해졌죠? 난감한 네임펜 유성 매직 얼룩 한방에 해결하세요. 각종 매직 자국 이제는 세탁소 가지 마세요. 모든 얼룩은 발생 직후 빠르게 처리하는 게 효과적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. 쉽게 간편하게 빠르게 런드리씨 얼룩 제거하세요.